유튜브님들 안녕하십니까. 한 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저번 주는 제가 일요일날 방송을 못했어요. 하지만 조합이랑 표는 다 보내드렸습니다. 다행히. 예. 다행이고요. 그래서 주말 동안 주간 다 적중을 했죠. 싹 다 적중했습니다. 주간 3연승, 2연승에 토요일날 엘마 형케마 맞았고, 일요일날 KT 오바의 손보승까지도 적중하면서 주간 3연승에 적중했어요. 그리고 일요일 마무리 해외 축구에도 릴 마인승에 레알승 드리면서 적중을 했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느바를 보내드렸는데요. 한폴락 경기가 2개 나서 너무 아쉽습니다. 느바만, 제가 보니까 느바만 적중하면은 될 것 같거든요. 근데 그게 안 돼서 좀 아쉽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느바는 뭐 시즌 초반이니까 그러려니 하고요. 그래서 오늘 4연승 도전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9경기, 해축 5경기, 주간 4경기에서 주간 4연승 도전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하겠습니다. 한신대 소뱅이고요. 예, 제가 이거 2차전은 소뱅 역배 봤죠. 소뱅 10대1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제가 보기엔 올 시즌 우승은 확실히 누가 할지 모를 정도로 재밌는 대결인 것 같습니다. 사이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키는 요코전에 나와서 5이닝 3실점으로 별로 좋진 않았죠. 좋진 않았습니다. 예. 소뱅 맞대결 전적도 없고, 좋은 거는 홈 방어율은 좋다, 요 정도인 것 같아요. 소뱅 빠따가 저기 살아났기 때문에 사실 타선의 고점으로만 놓고 보면은 소뱅이 맞긴 하거든요. 하지만 이제 투타 밸런스 쪽으로 가면은 한신이 조금 맞은 편이고요.
그래서 이 경기 일단 사이키는 잘 던질 것 같은데 모이넬로를 공략을 하냐 요 싸움인 것 같아요. 모이넬로 같은 경우는 야구에서 이제 7이닝 1실점, 7이닝 무실점 요렇게 던졌거든요. 사실 뭐 가을 야구에서도 압도적으로 잘 던졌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한신을 만난 적이 있어요. 교류전에서 만나서 6이닝 1실점으로 고전을 좀 했습니다. 6이닝 동안 피안타 8개 맞으면서 피안타율이 3할, 거의 3할대였어요. 원래 모이넬로 피안타율이 1할 9푼인데 좀 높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제가 보기엔요, 3차전은 제가 보기엔 한신을 갈만한 것 같아요. 언오바는요, 조금 낮은 감이 있는데 4.5가 저는 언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서울삼성 대 서울 SK. 예. 서울삼성이 서울 SK 상대로 정배를 받습니다. 왜 정배 받냐? 아마 오늘 원희가 안 나온다 라고 아시면 돼요. 가스공사 SK부터 말씀드리자면은 가스공사전에서 연장을 가지 않았습니까? 그때 이제 원희가 착지하면서 종아리가 아사, 근데 이제 큰 부상은 아니라고 했어요. 하지만 기사를 찾아본 결과 오늘 경기는 살짝 출전이 어려운, 굳이 무리해서 사실상 지금 SK의 원희가 없다면 절반 이상의 전력이 사라진다, 절반 정도의 전력이 사라진다고 보시면 될 정도로 중요한 친구라서 제가 SK 감독이어도 이 장기전에서 굳이 원희가 풀 컨디션이 아닌데 꺼낼 것 같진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멀로가 주 옵션으로 나올 거예요. 근데 멀로가 나이가 많지 않습니까? 39살입니다. 그래서 멀로가 40분 풀타임 뛰기는 어려워요. 예. 원희는 뭐 젊어서 가능하기라도 해도 40살 가까운데 쉽지는 않아 보인다. 예. 생각이 들어요. 서울 삼성은 일단은 직전 고양 소노 전에는 승리를 거두긴 했습니다. 근데 저는요, 그래도 SK가 비빌 수는 있다고는 보는데 지금 SK에 그 친구도 없지 않습니까? 안영준?
안영준도 없고 원희도 없고 이런 생각을 뜨면은 쉽지 않아요. 적어도 2주 못 뛴다고 했으니까 7 적어도 11월 초에나 안영준이 또 돌아오지 않을까 생각은 들어요. 제가 보기에는 톨렌티노, 김낙현, 김영빈, 멀로, 최원혁, 오지훈, 근데 얘네들로도 난 비빌 수 있다고 봐요. 삼성이 워낙 그거라. 근데 이제 외인한테 밀릴까봐 그게 조금 걱정입니다. 제 생각으로는. 니코슬도 원희가 없으면 사실 골밑이나 이런 게 손쉽고, 칸터도 어느 정도 해주는 녀석이라 저는 진짜 믿음이 가진 않지만 삼성 마인승에 언더 가겠습니다. 다음 우리카드 대 삼화. 2연승 대 2연패라고 벌써 이 정도 배당받는 거 맞나요? 배당이 좀 많이 차이가 나네요, 이게. 봅시다. 우카 같은 경우는 한전 잡고 옥저 잡으면서 잘하죠. 똑같습니다. 알리 잘하고요. 아라우조도 예상보다는 잘하면서 두 경기 연속 공격 성공률이 50%대 이상을 유지하고 있고, 거기에 이제 뭐 김지한, 박준혁 이런 애들이 잘해주면서 이기고 있긴 해요. 삼화 같은 경우는 현캐전에 저는 나쁘지 않았다고 보거든요. 아히가 첫 경기에는 공격 성공률이 좋지 않았는데 현캐전에 이제는 좋았어요. 제가 보기엔 삼화가 제가 말했듯이 블로킹 높이가 좀 안 좋다, 그것만 좀 어떻게 하면 될 것 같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저는 아히는 그렇게 의심을 하진 않고요. 삼화의 수비가 살짝 의심이 되는 생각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보기에는요, 삼화가 한 세트는 저는 무조건 딸 수 있다고 보거든요. 두 세트가 애매한 거예요. 이제 한 세트는 무조건 따고 두 세트가 애매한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저는 일단 오바를 볼만한 것 같고요. 승패는요, 아, 저는 이 아시아 쿼터 애들 세터를 쓰는 게 아깝다랄까 그런 생각이 살짝 드네요. 제가 보기에는요, 승패는 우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민을 좀 했는데 우카 가는 게 좀 맞는 것 같아요. 밸런스적인 면으로 보면요. 그다음 기업 대 도공, 둘 다 1승 1패입니다. 기업 같은 경우는 칼텍스한테 지고 정신 차리고 페퍼를 개털었고요. 도로공사도 페퍼한테 이걸 지냐 했는데 흥국생명한테 승리를 거뒀습니다. 저는 도공이 매우 아쉽다. 일단 도공은 공격 라인이 참 좋은데 다른 게 너무 안 좋아서 그게 매우 좀 아쉬운 그런 대목이라고 봐요. 배유나가 또 다친 것도 뭐 없지 않아 있겠지만 공격한 애들이 참 맛있는데 이게 오마, 타나차, 강소희 참 이게 좋은 애들인데 잘만 이용하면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은 들어요. 그 다음에 IBK 기업은행도 뭐 빅토리아가 아직은 그렇게 잘하고 있진 않고요. 그래도 그 다른 애들이 잘해주고 있어요. 이제 킨켈라, 이주아, 최정민. 그러니까 얘네들이 잘해주면은 빅토리아 쪽이 좀 더 숨통이 트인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전 제가 보기에는요, 또 도공 갈만하지 않나 싶어요. 어차피 저는 좀 비등비등하다고 보거든요. IBK가 그렇게 밀릴 것도 아니고 도공이 또 그렇게 밀릴 것도 아니고 이런 생각을 좀 하기 때문에 저는 도공 역배를 한번. 185를 자꾸 주는데 185는 저는 언더 보겠습니다. 이거 4세가도 안 뜰 것 같은데 자꾸 185를 주네요. 물론 뜰 때야 있지만 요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해외 축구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올해 이 배구는 일부러 애매하게 주는 것 같아요. 원래는 뭐 여배나 이런 거 다 완전 애매하게 줬거든요. 그러니까 완전 막 될 것 같이 줬거든요. 181, 180 이렇게 줬는데 185를 훨씬 많이 주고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일부러 저렇게 주는 것 같은 느낌이랄까? 185는 언더지 하면서 이제 오버 뛰고, 오버 가면 또 기가 막히게 언더 뜨고, 애매한 핸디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죠. 축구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수평님들도 계신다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S. 상우쓰장님 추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건 전데요. 감사합니다. 따라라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데나 대 함부르크고요. 요거는 이제 리그는 아니고 FA컵입니다. 올 시즌 오늘 경기 리그는 한 경기밖에 없어요. 아, 두 경기밖에 없습니다. 하이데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데나 같은 경우는 지금 리그도 별로 안 좋죠. 함부르크랑 같이 리그에서 별로 좋진 않습니다. 두 팀이 이제 9월 20일날 리그에서 만나긴 했는데 비등비등했어요. 함부르크가 2대1로 잡기는 했는데 비등비등했다. 예. 비등비등한 놈들끼리 FA컵 맞대결? 예, 쉽지 않죠. 하이데나 같은 경우는 공격수에 카우프만만 계속 안 나오고 있고요. 함부르크 같은 경우는 주전 키퍼의 페르난데스, GTD 말고 휴식으로 GTD가 떠있네요. 그만큼 하이데나를 약팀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죠. 저는요, 요런 FA컵은 애매하면요 그냥 역배 가는 게 맞다고 봐요. 어차피 또이또이 하고 그런 생각이 좀 들기 때문에 하이데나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프랑크푸르트 대 돌문, 여기도 FA컵입니다. 얘네는 올 시즌 아직 안 만났어요. 안 만났고, 프랑크푸르트 같은 경우는 직전 장크트파 잡았고, 돌문도 뮌헨한테 진 거 말고는 전승이란다. 무패 달리고 있어요. 직전 퀼른도 또 잡으면서 돌문의 상승세가 좋다. 그래서 FA컵도 도전해볼 만한 느낌이 전 들고요. 프랑크푸르트 다 나오고 돌문도 다 나와요. 요런 거는 돌문 갈만한 경기인 것 같죠. 돌문도 사실 독일 FA컵도 뭐 아직은 포기할 정도는 아니고 프랑크푸르트보다 경기력이 좋으니까 전 돌문승을 보고 싶고요. 네, 맞아요. 원이 안 나와요. 저는 돌문이 이긴다면 마인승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레체 대 나폴리. 이거 리그예요. 16이 대 1이고요. 저번 시즌 맞대결은 나폴리가 2승 했습니다. 예. 그쵸. 레체 같은 경우는 지금 우디네세랑 잘 싸웠는데 3대 2로 졌고, 사수한테 졌고요. 예. 그 레체 같은 경우 3연무 하다가 이제 진 거나 괜찮고, 나폴리는 이제 인테르 3대1로 잡으면서 1위 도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세리에는 상당히 재밌을 것 같아요. 우승을 누가 할지도 궁금합니다. 사실 제가 보기엔 나폴리, 로마, 밀란, 인테르 이 네 팀 중에 한 팀의 가능성은 꽤 높지만 다 비등비등해서 일단 볼만하다. 재밌다. 그래서 나폴리는 반드시 이기면 좋은 경기고, 레체 같은 경우는 미드필더에 이제 쿨리발리 안 나오고요. 나폴리 같은 경우는 공격수의 데브라이너 너가 안 나옵니다. 데브라이너가 햄스트링 허벅지 부상 PK 골 넣고 인테르전에 PK 골 넣고 바로 올라와가지고 바로 교체를 나갔어요. 예. 나폴리는 참 아쉽고요. 데브라이너가 잘하고 있거든요. 이 자리를 조금 메꿔야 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지금 해외 배당 쪽은 조금 레체 쪽으로 쭉쭉 줄어들고 있는데 이게 맞나 싶어요. 이게 레체 줄어드는 게 맞나? 데브라이너가 없어도 나폴리가 좋아 보이는데 맞나 싶습니다. 그래서 전 나폴리 승을 보고 싶고요. 나폴리가 레체를 저번 시즌 만났을 때 1대0 1대0 했거든요. 오늘도 똑같이 1대0 한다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다음에 장크트파 대 호펜하임. 이건 뭐 뭔지 아시겠죠? FA컵입니다. 얘네들은 저번 주에 만났어요. 저번 주에 리그에서 만나서 3대0으로 호펜하임 이겼습니다.
세부 경기 겉보기는 3대0으로 압살인데 점유는 49대 51로 비슷했고요. 똑같았죠. 슈팅도 10개 대 14개 비슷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비슷했는데 이제 골 결정력의 차이로 호펜하임이 승리를 가져갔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장크트파는 시즌 초반에 3경기 연속 무패하다가 지금 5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중요한 거는 3경기 연속 골도 못 넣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조금 문제가 좀 되는 것 같고, 호펜하임 같은 경우는 리그 2연승, 하이데나 3대1, 장크트파 3대0으로 폼이 상당히 좋아요. 장크트파 같은 경우는 바실리가 안 나오고요. 키퍼입니다. 키퍼. 호펜은 다 나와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장크트파는 이 리그의 이 FA컵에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거든요. 느낌상. 호펜하임 가는 게 맞지 않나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한번 보고 싶어요. 또 똑같이 막 3대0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지 않아요. 제가 오버를 보니까 1대3, 3대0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진 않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 다음에 아탈란타 대 AC 밀란. 이건 리그입니다. 7대 3이고요. 저번 시즌 맞대결은 아탈란타가 2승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탈은 지금 리그 하나, 둘, 셋, 넷, 4연무고요. AC 밀란 같은 경우는 피사랑 무승부하면서 또 아쉬운 경기력을 보여줬죠. 예. 서로 결장자는 없어요. 다 나와요. 원래 안 나오는 애 빼고 다 나옵니다. 예. 재밌는 맞대결. 그래서 상승세는 아탈란타보다는 밀란 쪽이 좀 더 경기력은 좋아요. 아탈란타도 홈에서 그렇게 밀릴 정도는 아니다. 아탈란타가 그래도 무패긴 해요. 무승부가 너무 많아서 그렇지. 아탈란타가 홈에서 1승 3무로 무가 너무 많아. 무패인데 무가 너무 많아. 저번 시즌 유벤투스 보는 거 같죠? 저번 시즌에 유벤투스가 무승부가 너무 많아서 순위가 안 올라가는 경우가 있었는데 얘네도 비슷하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무승부 보는 게 맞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과연 4연무를 했는데 5연무를 할까요? 안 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지 않나요? 저는요, 정했습니다. 저는 요런 게 아탈, 햄무가 나올 것 같은 느낌 들어요. 보험으로 무가는 거는 전 좋다고 봅니다. 요렇게 총 9경기 끝이 났고요. 여기까지 봐주신 형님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9경기 stay up.